김호정은 성공적인 트로트 가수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끊임없는 열정과 확고한 노력으로 대중들로부터 사랑과 존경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의 음악 경력은 그의 결단력과 헌신을 증명하는 바로 그것입니다. 그는 재정적인 성공뿐만 아니라 독특한 음악적 정체성을 확립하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모색하였습니다. 그의 경력 초기부터 김호정은 수익 다각화의 중요성을 인식하였습니다. 그는 광고 촬영과 전국 공연과 같은 개인 사업에 참여하여 상당한 이익을 창출했을 뿐만 아니라 더 넓은 관객과 연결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의 기업가적인 정신과 예리한 비즈니스 감각은 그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며 음악적 노력에 견고한 기반을 마련하였습니다. 하지만 김호정의 야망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음악 산업에서 진정한 성공은 팬들과 형성하는 데 있다는 것을 이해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그는 공연과 콘서트의 힘을 받아들여 오직 즐거움을 주는 것뿐만 아니라 수익을 창출하는 수단으로 활용했습니다. 그의 전기가 넘치는 무대 퍼포먼스와 매력적인 개성은 관객들을 사로잡아 그의 팬들과 장기간에 걸쳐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김호정의 여정은 무대 위의 성과에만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다양한 프로젝트에 참여할 기회를 적극적으로 찾아내어 귀중한 경험을 쌓고 음악적 시야를 넓혔습니다. 이러한 협업은 그에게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는 도전과 새로운 장르를 탐색하는 기회를 제공하여 그의 예술적 표현을 더욱 풍부하게 했습니다. 어느 운명적인 밤, 김호정은 명성 있는 선배 가수 남진과 만날 기회를 가졌습니다. 이 만남은 그의 음악 경력에 있어서 역점이 되는 시점이 되었습니다. 단순한 만찬의 자리에서 시작된 이 만남은 남진이 그의 지혜와 포부를 김호정과 나누며 큰 영감과 도전의 순간으로 이어졌습니다. 맛있는 식사와 함께 두 아티스트는 음악, 인생, 트로트 음악의 유산을 보존하는 중요성에 대한 심층적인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남진은 김호정이 작업 중인 노래를 완성하여 획보를 이어나갈 것을 희망했습니다. 이 제스처는 단순히 음악적 유산의 무게를 나타내는 것뿐만 아니라 남진이 산업에서 떠오르는 스타인 김호정에게 보내는 신뢰와 기대를 상징하였습니다. 게다가 남진은 수십 년 동안 모은 소중한 악기를 김호정이 보호하고 돌봐주길 바란다는 소원을 밝혔습니다. 이 요청은 남진이 트로트 음악에 대한 깊은 애정과 김호정에 대한 독립적인 신뢰를 보여주었습니다. 남진의 가족의 축복과 지지를 받아 김호정은 이 중요